안녕하세요. 구매 추천 맛집이에요. 오늘 소개하는 상품은 위와 같습니다. 원하시는 제품 혹은 어떤 환경에서 사용하는 제품인지 꼼꼼히 확인하세요. 제품에 대한 정보는 PC와 모바일에 따라 본문 설명 더보기란을 통해 쿠폰 정보와 구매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추천 1. 7엽 날개 스탠드 선풍기. 가성비가 정말 좋은 선풍기 하나 추천을 해드릴게요. 한국인 구매자 후기도 많은 제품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참 좋아요. 국내에서 10만원 내외에 판매되는 수준의 선풍기와 비교해도 다를 게 없고요. 브랜드만 없을 뿐이지 국내 대부분 제품들도 중국 OEM 중 하나인데요. 그중 하나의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7엽 날개와 14엽 날개로 판매를 하고 있고 리모컨 유무의 가격 달라져요. 3단 바람세기, 상하좌우 회전 가능하고 two-way 방식 지원해요. 스탠드와 좌식형으로 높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금액 차이가 크지 않으니 리모컨 모델로 구입을 추천해요. 많은 구입자들의 평가로는 가성비 하나만큼은 정말 좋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추천 2. LEOBOG K21 블루투스 무선 숫자 패드예요. 많은 분들이 tenkeyless나 그보다 더 작은 미니 배열의 키보드를 사용하는데요. 공간 활용적인 면에선 우수하지만 tenkey, 즉 숫자 패드가 없어 불편하긴 해요. 어쩔 수 없이 숫자 패드를 많이 이용하는 분들이 따로 구입해서 사용하곤 합니다. 숫자 패드로 구성된 제품으로 유선과 블루투스 2.4G 연결 방식 제공하고요. 데스크탑, 노트북 등 다양한 기기와 연결해서 사용 가능해요. 디자인, 키캡 컬러, RGB 유무 선택이 다양한 게 장점이에요. 또한 스위치 기본 탑재 제품과 스위치를 제공하지 않는 제품도 존재해요. Hot swap 지원하기 때문에 메인 키보드와 동일한 스위치로 교체해서 사용 가능해요. 숫자 패드도 원하는 스위치 교체 가능하니 동일한 스위치로 사용하세요. 깔맞춤과 미니 키보드의 불편함을 해결해주는 무선 숫자 패드예요. 추천 3. 미니 PC에 대한 수요가 점점 높아지고 있는데요. 내장 그래픽 카드의 성능이 높아지고 있어 웬만큼 게임도 부담이 없답니다. Beelink 미니 PC인데요. 소개하는 제품은 AMD 라이젠5 5500U CPU랍니다. SAL5 모델로 AMD 5500U CPU, 16기가 메모리, 500기가 SSD를 갖추고 있답니다. 저전력 CPU이지만 웬만한 데스크탑 못지않은 퍼포먼스를 보여줘요. 6코어 12thread로 작동을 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환경에선 차고 넘치는 성능이고요. 여기에 HDMI, USB 3.2, 이더넷, 3.5mm 이어폰 단자까지 탑재되어 있고요. 와이파이 6 지원과 블루투스 5.2까지 지원해 고사양의 게임이 아니라면 충분히 좋아요. 게임을 즐겨하지 않기에 요즘은 이런 미니 PC가 땡기긴 하네요.
우수한 퍼포먼스의 가격까지 저렴한 Beelink SER5 5500U 모델이에요. 추천 4. Alpicool 차량용 냉장고인 X30 모델이에요. Alpicool은 차량용 냉장고 대표 브랜드로 잘 알려진 곳이에요. 종류별로 다양한 라인업을 갖추고 있어 선택의 폭도 넓은 편이고요. 30리터, 40리터, 50리터로 구성된 X라인으로 가격 차이가 크지 않습니다. 5일 무료 배송 상품이고 차량 시거 타입의 전원 케이블과 가정용 케이블 모두 증정해요. 쾌속 냉동과 떨림 방지 기능을 갖추고 있어 차량용으로 탁월해요. 무엇보다 급속 냉각의 저소음으로 작동하기에 가정에서 사용하기에도 좋고요. 터치 스크린을 제공해 온도 설정을 빠르고 쉽게 조작이 가능해요. 커버에는 커버를 채용해 음료를 올려놓을 수 있고요. 커버는 자유로운 개폐 위치를 사용자가 조정할 수 있답니다. 새로운 디자인을 갖춘 제품으로 깔끔하고 심플한 디자인을 채용했네요. 모든 용량 60W로 작동을 하기에 가정에서 냉장고로 쓰기에도 부담이 적어요. 캠핑, 야외 활동이 많거나 추가 냉장고가 필요한 분들에게 추천해요. 추천 5. LENTION USB-C 허브 도킹 스테이션이에요. 10in1부터 12in1까지 다양한 종류의 확장 포트를 지원합니다. 이렇게 많은 연결 장치가 필요한 이유는 노트북이나 데스크탑에서 많은 연결 장치가 필요하죠. 각기 다른 포트를 사용하기 위해 액세서리를 여러 개 가지고 있는데요. 매번 번거롭게 액세서리 구입도 부담스럽고 여러 개 연결해서 사용하는 게 번거로워요. 그래서 허브 도킹 스테이션과 같은 올인원 제품을 많이 이용해요. USB 3.0은 기본이고 HDMI와 기가 인터넷 포트, 메모리 카드 리더기, 3.5mm 이어폰 단자 제공하고요. 가장 중요한 PD 3.0 고속 충전을 지원해 빠른 속도로 이용 가능해요. 종류에 따라 HDMI 연결 시 최대 4K 60Hz까지 지원해요. 듀얼 모니터 구성뿐만 아니라 여러 확장 포트를 하나로 해결하세요. 데스크 공간 활용에도 좋고 하나로 다양한 연결 장치를 활용할 수 있답니다. 추천 6. 무선 HDMI 송수신기인데요. 간혹 노트북을 TV에 연결하고 싶을 때 매번 HDMI 케이블을 연결해야 해요. 케이블도 짧을 뿐더러 연결 과정이 불편하고 복잡한 분들도 많죠. 여기에 닌텐도 스위치나 플스5 같은 게임도 TV에 연결해야 하잖아요. 문제는 케이블로 인한 본체 위치를 어디다 두어야 할지도 모르겠죠. 노트북 플스5의 화면을 TV에 무선으로 전송시켜주는 무선 HDMI 송수신기예요. 케이블을 연결하지 않고 송신기와 수신기를 각각 노트북이나 플스5에 연결하세요. 수신기는 TV HDMI 단자에 연결을 해주면 무선으로 신호를 주고받아요. 매번 케이블을 연결해서 사용하던 것과 달리 공간 제약 없이 무선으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최대 4K 30Hz 1080p 60Hz로 작동을 하기에 사용하기 부담이 적어요. 지연 시간은 0.1s 정도로 상당히 적어 스트리밍 서비스에도 최적화되어 있답니다.
저렴한 가격에 HDMI 연결을 무선으로 깔끔하고 편하게 이용해보세요. 추천 7. 3D 프린터 많이 이용하는 편인데요. 가장 많이 이용하는 소재로는 PLA 필라멘트인데 은근히 가격대도 다양하죠. 3D 프린터 브랜드로 친숙한 킹룬 필라멘트 1kg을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어요. 컬러에 따라 가격이 조금씩 상이하지만 국내보다 확실히 저렴해요. 5일 무료 배송이고 여러 개 주문하면 확실히 저렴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1kg 상품으로 판매를 하고 있고요. 필라멘트가 제조업체에 따라 품질의 차이가 은근히 크게 느껴지죠. 3D 프린터 자체가 중국이 가장 앞서고 거의 모든 제품을 중국 브랜드가 만드는데요. 그만큼 부품과 재료 역시 중국산을 무시할 수 없는 수준이에요. 킹룬은 대표적인 3D 프린터 브랜드인 만큼 직접 판매하는 필라멘트 저렴하게 구입해보세요. 이상 구입 추천 제품을 소개해드렸어요. 알림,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자주 업로드를 통해 유익한 제품 소개해드릴게요.